여러분, 무지랜드 입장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아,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Thank you. 슈퍼 가서 아줌마 신라면 10번지 달라고 해봐야겠네 이렇게 하셨는데 슈퍼 가서 해봤어요? 꽃냐님? 꽃냐님도 아메리카노 드리겠습니다. 미라클 세럼 들어갑니다. 자, 에어팟 들어갑니다. 자, 다이슨 들어갑니다. 땅 콜라겐 561번. 예, 이점년님 축하드립니다. 자, 스팸 세트 나왔습니다. 348번 박정현님 축하드립니다. 스팸 세트 나왔습니다. 518번 한선애님 햇반 한 박스. 215번 윤수연님 축하드립니다. 자, 더원사인 CD 나왔습니다. 687번 김준현님 귤! 네, 제주도의 귤입니다. 스타트 스탑. 121 최효주님 축하드립니다. 딱! 귤! 제주도 귤! 김선태님 축하드립니다. 자, 더원사인 CD 나왔습니다. 503번 김수환님 축하드립니다. 라면 20번지 288번 박승아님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홍삼 나왔습니다. 694 최현식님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 본 추첨에서 당첨하신 분은 오늘 12시 안으로 당첨 확인과 고유번호 그리고 채팅창에 이름 올려주세요. 당첨 확률을 높이는 5+1 제도. 5분을 소개해 주시면 당첨률이 2배, 10분을 소개해 주시면 당첨률이 3배가 됩니다. 최대 6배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